아, 자, 여기 지금 쏘고 있는 탄알은 어, 인체에 무해한 물로 되어 있는 탄입니다. 그래서 마구 쏘고 맞아도 상관없습니다.
오, 오, 이거.
어.
기분도 <laughs> 아니, 이상한 데로 나가.
어. <laughs> 멀리 나가는데? 꽤 멀리 나가는데?
한 오 미터 나가나?
꽤 멀리 나. 어.
이거, 이거, 이거. 쓰레기.
어.
오. <laughs>
<laughs>
개웃기네, 진짜.
자, 우리 일단 사람 없는 곳으로 가야 돼.
어. 어.
어. 자, 지금 쏘고 있는 탄알들은 어, 친환경적인 물입니다. 어. 그래서 이렇게 바닥에 쏘고 이렇게 해도 그냥 없어지는 겁니다.
<coughs> 근데 밤에, 밤에, 씨, 한, 한 놈은 rpg 들고 다니고, 밤에 한 놈은 rpg 들고, 한 놈은 황금색 개들링 들고 다니고.
<laughs> 음식. 어.
어?
뭔가 많네.
진짜 깔아뭉개고.
<laughs> 어, 솔직히 부럽잖아요, 여러분. 부러워 쳐다보는 겁니다.
와, 너무 재밌다.
어.
너무 재밌다.
자, 여기가 사람도 없고 좋은 것 같아요. 이, 이 골목이 우리의 배틀 그라운드가 될 거야. 지금 아무도 없지. 자, 오, 오, 아, 어, 나, 잠깐만. 이거 날라오는데? 이거 날라오는데? 어. 아, 어. 아. 아, 아, 야, 야, 야. 여기 이렇게 인성 좋은 딱 돼 있고 좋네, 여기. 이 배틀그라운드 자체가.
자, 내가 여기서 마운트를 할 테니까, 저기서 끊고 들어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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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난 무빙 샷이라고.
환경미화원들이 이 영상을 추천합니다.
아! 아! 쏘가지고.
딱 한 발 누가, 딱 한 발 쏴서 먼저 맞추기.
어.
딱 한 발.
잠깐만.
단 한 발로.
오케이, 오케이.
한 발 놓치면 도망가는 수밖에 없는 거야. <laughs> <laughs> 아, 피했어. <laughs> 피했어, 왜. 아이씨, 잠깐만, 이거 꼈어.
아, 맞았다.
두 발 동시에 나갔어.
나가면서 쪼개, 쪼개져서 나가.
어.
제대로 나갈 때가 있고, 쪼, 쪼개져서 나가.
음. 두 발 동시에 나가거나.
어.
<laughs> 나가면서 갈라진다.
저, 샷건이야, 샷건.
어.
아, 알피지처럼 보이지만, 수정탄이나 샷건으로 나가고, 이렇게.
어.
샷건이야, 샷건.
아, 근데 솔직히 좀, 좀, 조금 더 파워 세게 해서.
보강구 이천십팔.
아, 조금 더 파워 세면 근데 나가다 갈라지겠다.
아, 근데 애초에 안 돼.
어.
수정이 갈라져.
어, 어.
세면은 갈라져. 이게 한계다. 애들 이걸로 잘 노는데.
그니까.
곡사로 쏴가지고, 이렇게.
어.
이렇게 곡사로 쏴가지고, 포, 포트리스, 포트리스, 이렇게.
어.
포트리스 좀 한다니까, 이렇게.
괜찮네. 아, 진짜 근데 괜찮다. 어, 안, 안전한 서바이벌. 안전하면서 타격감 있는 서바이벌. 이게 이제 알이 크니까 맞는 느낌은 센데 그렇게 아프진 않아.
요즘,
어.
요즘 중국, 중국 초딩들 다 이걸 가지고 있는 거야.
어. 어.
같이 있으면 아버지랑 아들 같던데.
이따가 봐요. 바이바이.
데마시안 샵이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. 샵 점 데마시안 점 컴.